국민건강보험공단, 한국사회복지협의회, 한국사회투자가 함께하는 건이강이 스케일업 Accelerating Demo Day 행사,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예, 공단은 ESG 경영을 전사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 일환으로 올해 처음으로 우수 기업을 발굴 지원하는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선발된 기업들이 엑셀러레이터를 통해서 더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번 건이강이 accelerating 프로그램은 국내외를 통틀어서 가장 대표적인 보건복지 분야의 accelerating 프로그램입니다. 이 기업들이 이번 accelerating을 통해서 더욱 높이 도약하는 것들을 볼 때 이번 프로그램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.
건이강이 accelerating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이런 1등이라는 결과를 받아서 정말 감격스럽고 고맙습니다. 고생하는 우리 직원들, 그 다음에 해외에서 고생하는 우리 직원들, 그 다음에 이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지원해 주신 우리 건이강이 스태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
이번 건이강이 스케일업 사업을 통해서 회사가 너무 즐겁게 변화할 수 있고 저도 또 즐거운 소식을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보람차고 즐거웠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너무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